이 작품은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가 쓴 마지막 장편 소설로 천팔백팔십 년 발간되었으며 도스토옙스키의 철학적, 종교적, 도덕적 사상을 깊이 있게 탐구하며 인간 본성의 원초적 탐욕과 방탕하게 욕정을 좇으며 살아온 호색한 아버지 표도르의 죽음과 그의 아들들에 얽힌 장대한 서사시입니다. 주요 등장인물들로 표도르 파블로비치 카라마조프 방탕하고 부도덕한 아버지, 드미트리 미타 카라마조프 표도르의 첫째 아들로 열정적이고 충동적인 성격을 가졌습니다. 이반 카라마조프 둘째 아들로 지적이고 냉철하며 무신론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료샤 알렉세이 카라마조프 셋째 아들로 종교적이고 순수한 성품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로 수도원에서 생활합니다. 스메르다코프 표도르의 사생아로 집안의 하인으로 자라나지만 그의 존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설은 카라마조프 가문의 복잡한 관계와 각 인물의 심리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아버지 표도르와 큰아들 드미트리 간의 갈등은 점점 고조되다가 표도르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드미트리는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어 재판을 받게 되고 이 과정에서 가족 구성원들 각자의 내면적 갈등과 신념, 도덕적 고민이 깊이 있게 드러납니다. 표도르의 비도덕적 성품을 알아본 수도원 장로는 거짓말이 모든 죄악의 근본이라며 따끔하게 일침을 가했지만 뒤늦게나마 이 조언을 새겨들었다면 부친 살해라는 비극적 사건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거짓말을 하고 거짓에 귀 기울이는 자는 결국 자기 내부에서도 자기 주위에서도 어떤 진실도 분간하지 못하게 되며 자신은 물론 타인들조차도 존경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는 법을 잊어버리고 사랑 없는 상태에서 마음껏 즐기고 기분을 풀자니 음욕에 탐닉하여 결국 짐승과 다름없는 죄악의 소굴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끊임없는 거짓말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소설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중에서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은 그 깊이와 복잡성으로 인해 여러 번 읽어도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작품으로 러시아 문학뿐만 아니라 세계 문학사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